이제 저녁 8시 30분 퇴근 후 퀴즈 한판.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해요. 매일 저녁 8시 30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승석입니다. 자, 오늘 또 하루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그래도 기분 좋게 상승 출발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깜짝 놀라셨다면 어쨌든 오늘은 좀 시장이 좀 다소 좀 안정을 찾았죠. 자, 오늘 명인의 해안 이승석 편으로 <laughs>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부터 체크를 해볼까요? 종합주가 지수는 오늘 3,431포인트로 끝났죠. 1.33% 동시호가 때 조금 내려앉았어요. 그다음에 코스닥도 오늘 상대적으로 좋았습니다. 846.71포인트, 1.38% 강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수급적으로 놓고 본다면 양시장에 모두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를 했죠. 개인들만 열심히 이제 오늘 파는 모양새를 나타냈고요. 특히 외국인들은 이제 선물을 무려 10,000계약을 오늘 매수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에는 대규모 선물 매도하다가 장 마감에는 8,000계약 넘던 선물 계약을 매도 계약을 3,000계약으로 줄였었거든요. 어떻게 본다면 오늘 지수 상승하는 거를 좀 암시했던 내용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오늘장 이제 리뷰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겠는데요. 일단 지난주에 우리가 왜 시장이 하락했는지부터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 지난주에 지금 화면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큰 폭의 좀 긴 음봉이 나오면서 이제 마감이 됐는데, 지금 첫 번째로다가는 이제 뭐냐면 잘 아시겠지만 지금 1달러당 1,410원대까지 올라갔었죠. 이 환율 불안입니다. 환율 불안. 이게 왜 촉발된 게 결국은 이제 관세 협상 문제. 대통령께서 이제 미국을 갔다 왔는데 어떤 그 미국하고 한국하고의 좀 협의 좀 잘 이렇게 매끄럽게 순조롭게 협의된 게 아니라 아시다시피 좀 평행선, 서로 평행선만 달리고 있죠. 오늘도 하루 종일 그 뉴스가 나오죠. 3,500억 달러를 그냥 줄 수는 없다. 뭐 이렇게까지 우리나라가 좀 약간 고집스럽게 나오고 있는데, 글쎄요, 뭐 국익을 위해서라면 잘하는 건데 시장 참여자로서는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결국은 불확실성이죠. 주식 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이 불확실입니다. 불확실. 그다음에 기대가 꺾여가지고 실망감. 이게 이제 두 번째고. 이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하죠. 이걸 피해가려고 하죠. 시장이 이걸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면으로 맞서려고 시장은 들지 않습니다. 물론 저 자신은 좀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오히려 지수가 하락하면 3,400선까지는 밀릴 수 있다. 이승석의 슬기로운 투자 전략 아침에 그 얘기를 했죠. 이럴 때 오히려 삼성전자의 주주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가장 좋은 쪽의 종목을 매수해가지고서 좀 오히려 하락을 역으로 이용하자 얘기했는데 뭐 예상대로 일단 올라왔습니다. 지금 뭐 외국인들하고 기관들하고 다 좋은데 지금 문제는 이제 뭐냐면 오늘 시장에서 움직인 종목, 물론 이제 제가 좀 이따 섹터별로 다 정리를 하겠습니다만 이제 내일이면 이제 9월 30일이죠. 이게 이제 3분기가 끝난 겁니다. 끝난 거죠. 이제 끝난 거죠. 이제 4분기로 넘어가게 되죠. 이번 주에 이제 분수령이죠. 오늘 좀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본다면 약간 윈도우 드레싱 효과. 우리가 이제 이 펀드들이 자기들 종목들을 좀 그러니까 투자 이 펀드 내에 있는 종목들의 수익률을 좀 이쁘게 만들고 좀 잡주 같은 거는 좀 팔고. 그러니까 오늘 시장 보게 되면 대형주 지수는 상당히 좋았죠. 종합주가 지수보다 오히려 더 많이 올랐는데 중형주, 거래소 내에서 중형주, 소형주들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긴 했지만 상승폭이 적었죠. 이게 이제 전형적인 윈도우 드레싱 효과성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여기서 이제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바로 또 내일부터 당장 꺾이거나 10월 들어서 꺾인다기보다는 제가 전에 한번 9월 1일 날부터 이 방송을 시작했는데 당시에 월초가 월말 월초 되면 일회 현상이 생긴다. 지수가 한 번씩은 흔들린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요거는 좀 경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건 일시적 현상이겠고요. 그 이후에는 시장은 추세대로 움직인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섹터 쪽을 넘어가도록 하죠. 섹터 쪽을 좀 살펴보면 오늘 재밌는 종목들과 업종이 상당히 많았죠. 종목을 하나씩 하나씩 좀 찾아보면서 자, 어떤 종목들이 오늘 강세를 보였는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오늘 강했던 종목들은 IT 서비스 업종입니다. IT 서비스 업종에는 이제 우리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네이버가 거기 포함되어 있고 카카오 들어있고 뭐 LG CNS, 삼성 SDS, 뭐 더존비즈온, 다우기술 등 이런 IT 관련 서비스를 영위하는 업체들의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주말 동안에 이제 국가정보자산관리원 여기에 화재로 인해 가지고서 이 수혜 기업들이 오늘 아침부터 움직임이 좋았죠. 대표적으로 이제 뭐냐면 잘 보시면 이 클라우드를 운용하고 있는 클라우드 운영하는 업체들의 주가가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아침에는 일부 2차 전지 쪽에서도 움직임이 좀 나오곤 했습니다만 그들 종목군들은 오후가 되면서 오히려 힘이 좀 떨어지는 양상을 보였고요. 강력하게 움직였던 거는 네이버가 움직였고 그다음에 NHN. 이 네이버하고 NHN은 현재 그 네이버 클라우드, NHN도 클라우드가 있죠. 둘 다 이 데이터 센터를 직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 소유의 데이터 센터가 있는 거죠. 네이버는 데이터 센터를 한 3개 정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NHN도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카카오는 약했죠. 카카오는 직영으로 운영하는 데이터 센터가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카카오페이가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카카오페이 같은 종목이 오늘 오랜만에 움직이고 삼성 SDS나 LG CNS는 자체적으로 직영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런 종목들의 주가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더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같은 AI 섹터 쪽인데도 불구하고 한글과 컴퓨터나 뭐 이런 종목들은 좀 상대적으로 약했죠. 강세를 보이긴 했지만 그 배경이 아까도 했다시피 오늘은 클라우드가 기반되어 있는 클라우드 시설을 가지고 있는 이쪽 종목군들의 주가 움직임이 좋았다라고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단편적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과거에 우리가 이제 비슷한 일이 있었죠. 언제 있었냐면 2022년, 제가 날짜도 안 잊어버리는데 10월 15일 날 아시겠지만 이제 카카오톡의 당시에 먹통 사태가 벌어졌었죠. 이때 이제부터 시작해서 일반 기업들한테 정부가 데이터 센터, 데이터를 이 서브, 그러니까 이제 백업 데이터 센터를 확보를 해라, 백업을 해라. 어? 이 얘기를 이제 하기 시작해가지고 보통 이제 2중, 3중, 원래 외국 기업들, 해외 기업들 같은 경우 미국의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니면 구글이라든지 또 뭐죠, 아마존 이런 회사들은 메인이 있고요. 서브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하나 더 이렇게 3중으로 보통 데이터 관리를 합니다. 우리하고 좀 다르죠. 우리는 2중까지 정도는 하고 있는데 3중까지 하는 업체들은 거의 없죠. 근데 정부가 여기서 이번에 노출된 게 이 백업을 만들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이런 부분에서 관련된 수혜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의 주가 움직임이 좋았다. 다만 여기서 이제 뭐냐면 예전에 카카오톡 먹통 사태 때도 이후에 그 당시에 LG CNS는 비상장이었으니까요. 삼성 SDS는 상장이었거든요. 뭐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2022년도 10월 달부터 완만하게 해가지고 좀 중기적인 상승을 보입니다. 왜? 이제 데이터 센터를 추가적으로 확충해야 되니까 이런 운영업체들, 그다음에 직영으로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고 그걸 임대를 놓는 쪽에 주가 움직임이 좋을 수뿐이 없었던 거죠. 이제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정부도 앞으로 이 데이터 센터의 백업 센터를 또 만들고 확충하려고 들겠죠. 그럼 해당 종목들의 주가 움직임에는 긍정적인 역할을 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오늘 가장 특징적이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본다면은 역시 이제 오늘 반도체죠. 반도체 쪽에서는 오늘 SK하이닉스의 주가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더 좋았습니다만 금요일 날 많이 밀린 거고요. 금요일 날 같은 경우에 SK하이닉스는 5.6%나 하락했죠. 그에 따라서 오늘 3.8%. 글쎄요, 뭐 오늘 올라온 거는 뭐 금요일 날 낙폭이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보다 컸다는 거에 따른 반발 매수의 움직임이 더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삼성전자도 오늘 1.2%, 3% 정도의 강세를 보이면서 다시 이제 전고점에 대한 돌파의 기대감을 좀 갖는 움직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글쎄요, 물론 여기서 갑자기 또 여기 조정받고 바로 튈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약간 횡보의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만 반도체는 3분기 실적이 가장 좋은 쪽이라는 얘기를 갖다 제가 지난주 이 시간 통해서도 말씀드렸죠. 반도체는 제가 벌써 이 얘기를 한 지가 이제 근 한 달 가까이 되었는데 없으면 소외당한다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삼성전자 우선주라도 사야 된다고 했는데 재밌는 현상 하나 좀 본다면 삼성전자 우선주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보통주보다도 더 많이 올라왔습니다.
보통 과거에도 보게 되면은 이 주가가 올라가면서 가격 괴리가 생기는 거, 그러니까 보통주하고 우선주하고 이 가격 괴리가 생기거든요. 통상적으로는 원래 이론적으로는 우선주의 가격이 더 높아야 된다는 게 일반적 정설이지만 이 의결권이 없다는 점 때문에 한국에서는 보통주가 가격이 비싸고 우선주가 싸죠. 대충 가격의 그 편차가 약 뭐 10% 정도 시장에서 형성되는 게. 근데 최근에 그게 좀 벌어졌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우선주가 좀 더 상승폭이 크다. 그럼 이제 신규 매수하려고 한다면 저는 삼성전자를 어차피 제가 뭐 주주총회 나가서 의결권 행사할 것도 아니라면은 우선주 쪽 삼성전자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은 우선주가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 있다는 거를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오늘 움직였던 또 종목군들 중에서 이제 화장품인데, 화장품도 이 시간에서 한번 얘기를 제가 지난번 초기에 나와가지고 얘기를 한번 드렸죠. 3분기 쪽, 그러니까 2분기 당시에 실적은 좋았어요. 실적은 좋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시장이 기대한 것보다 좀 못 미쳤다 해가지고 당시에 실리콘투, 코스맥스, 한국콜마 등 주요 이 화장품주들이 다 대거 주가가 하락했죠. 지금은 이제 과거에 명성이 있었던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활건강 쪽 같은 종목들은 지금 현재 주가가 저 밑에 있는 상황에서 오늘 기관의 리포트를 통해 가지고 APR이 가장 좋은 움직임을 보였죠. 지금은 시가총액도 화장품 중에서는 얘가 1등으로 올라섰죠. 이 매출 규모 대비해 가지고서는 월등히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커지고 있는 상태죠. 3분기 실적도 사상 최고 실적을 경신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3분기는 일반 전통 기업들은 실적이 보통 부진한 게 일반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름 휴가 등이 끼어 있어가지고 조업일수가 줄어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전통 산업 쪽, 뭐 예를 들어서 조선, 자동차, 기계, 철강 뭐 이런 쪽들, 이런 쪽은 상대적으로 오늘도 보게 되면 좀 움직임이 둔하죠. 대신에 이제 뭐냐면 그런 조업일수하고 상관없이 움직이는 기업들, 예를 들어서 IT 쪽, 왜냐면 반도체는 24시간 1년 12달 계속 돌아가야 되거든요. 쉬는 구간이 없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화장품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약간 중소기업이고 얘네들은 보통 APR 같은 경우에는 이제 OEM, ODM을 주죠. 뭐 자체적으로다가 생산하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주력은 그렇게 가죠. 자, 그다음에 이제 뭐냐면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실리콘투나 그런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여기에 인터넷 관련주들, 그러니까 AI주라고 요즘에는 이제 통칭 네이버, 카카오, 그다음에 LG CNS, 한글컴퓨터, NHN 뭐 등등 지난번 이제 국가대표 소버린 AI주로 선발된 종목들, 이런 쪽도 여름휴가 때 오히려 그쪽에 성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종목들의 주가 움직임이 오늘 좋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품 쪽은 이번 3분기 실적 발표는 이전 2분기 대비해서 전반적으로 양호할 것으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APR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은 주가 위치에 이렇게 놓여 있는데 이쪽만 물론 이쪽이 대장주격이죠. 대장주격인데 이쪽 말고 실적은 좋았으나 아까 얘기했다시피 2분기 때 주가가 급락했었던 코스맥스, 그다음에 실리콘투, 그중에서 top pick은 제가 볼 때 실리콘투하고 코스맥스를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한국콜마, 여기에 달바 글로벌까지 정도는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보셔도 될 거라고 이렇게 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좋았던 쪽을 본다면은 이제 증권주가 좋았죠. 증권주 중에서 오늘 가장 최근에 움직임이 좋은 쪽이 바로 이 미래에셋증권인데, 오후에 상승폭은 좀 축소됐습니다만 이 증권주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이 많죠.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쪽 업종입니다. 왜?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사상 최고치 지수를 경신하면서 그렇게 되면 뭡니까? 주가들이 많이 올라왔으니까 거래 대금이 증가되고 거래 대금이 증가하면은 증권사의 고유한 업무 중에 하나가 뭡니까? 브로커리지, 이 수수료의 수입이 증가하겠죠. 여기에 지금 현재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죠. 미국이 지난번에 이제 9월 달에 0.25%를 인하하고 지난주 금요일 날 물가 지표가 예상치에 부합하면서 어떻습니까? 또 다시 금리 인하 가능성, 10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의 기대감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통적으로 물론 오늘은 이제 보험도 움직이고 은행도 움직이고 증권도 움직였지만 전통적으로 금리 인하기와 금리가 인상되는 상승기하고의 비교를 할 때 금리 상승기 때는 증권주는 맥을 못 씁니다. 그다음에 은행주가 보통 좋아지고 보험주가 좋아지고요. 금리 인하기 때는 보통 증권주가 금융 섹터 내에서는 top pick이 됩니다. 왜? 운용 수익에 있어가지고 채권 수익률이 하락. 그러니까 금리가 떨어지니까 채권 수익률이 하락한다는 얘기는 채권 가격이 올라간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운용 수익, 채권 운용 수익이 좋아지게 되면서 이 증권주들의 실적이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기에 상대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오늘도 보면 은행보다 증권주 움직임이 훨씬 좋죠. 물론 여기 플러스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네이버의 두나무 지분 문제도 있고 또 이제 상법 개정에 대한 이슈까지 포함돼서 여러 가지 재료가 같이 맞물리니까 이제 얘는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던 거죠. 그러니까 호재가 풍부했던 거죠. 예, 증권업 쪽은 단기적으로다가는 계속 지수가 꺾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관심 있게 봐야 된다고 생각이 되는 업종입니다. 자, 그다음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제 상대적으로 오늘 은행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은행주도 좋았는데 은행주도 3분기 실적까지는 상당히 좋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은행주 같은 경우는 이걸 끝끝내, 그러니까 끝까지 계속 들고 갈 거냐를 놓고 본다면 제가 볼 때는 은행주는 전고점, 그러니까 신한지주 차트인데요. 직전 고점 정도 라인까지 온다면은 좀 차익 실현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보집니다. 왜 그러냐면 정부가 지금 현재 대출하고 그다음에 예금하고의 마진에 대해 가지고 계속 간섭을 하죠. 너무 쉽게 돈을 벌어먹는다는 시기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직은 그 예대 마진 차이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3분기까지는 실적이 좋겠지만 10월 달에 한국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미국이 이제 금리를 낮춤으로 인해서 한국하고 미국하고 금리 격차가 좀 줄었죠. 그럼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경기 부양을 위해서 금리를 더 낮추고 싶어도 미국하고의 금리 차이가 너무 벌어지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해외 자본이 유출될까 봐 그거를 걱정했었던 상황이라면 이제 미국이 금리를 낮춰줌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다가 10월 달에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한다면 10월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금리를 낮출 가능성이 높고 그럼 예대 마진의 간격이 은행은 좀 축소되겠죠. 그러면 3분기까지는 실적이 좋았지만 4분기 때부터는 실적이 다소 좀 둔화될 수 있다 보니까 은행주는 좀 반대로 좀 반등 시에 매도해서 수익을 좀 차익을 좀 실현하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물론 여기 이쪽도 주주 가치 고려 등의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만 그래도 기업이 본질적인 건 실적이기 때문에 그 문제에 있어서는 같은 금융 섹터 내에서는 은행주를 이제는 좀 약간 비교 열위, 증권주를 비교 우위에 놓고 보시는 게 현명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전체적이기까지는 아니지만 오늘 로봇 관련주의 움직임이 괜찮았습니다. 저도 오늘 12시 반 프로그램에서 이 로보티즈를 소개를 했었는데요. 물론 그 이전에 제가 매일 진행하고 있는 방송에서 로보티즈를 8월 달 후반부쯤부터 얘기를 해서 로봇 관련주가 상당히 많은데 로보티즈를 최선호주로 본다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뭐냐면 로보티즈 같은 종목이 오늘 움직인 게 테슬라가 이 테슬라에도 휴머노이드 로봇을 하고 있죠. 지난주 금요일 날 옵티머스, 그러니까 테슬라의 그 휴머노이드 로봇의 이름입니다. 1세대, 2세대까지는 이미 이전에 공개됐고요. 3세대가 공개가 됐습니다. 가격을 매겼더라고요. 그러니까 곧 팔려고 하는 건지 아직까지는 글쎄 알려진 바로는 완성도에서 약간 좀 떨어지지 않냐라고들 봤는데 테슬라 홈페이지에 여러분들 들어가시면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가지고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3세대가 이제 곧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여기에 구글도 휴머노이드 로봇의 사업에 진출하겠다고 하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유일하게 지금 현재 제대로 연구 개발이 아니라 실제 일단 샘플로라도 모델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일반인한테 공개한 거는 로보티즈뿐이 없습니다. 로보티즈는 그 기술력 자체도 해외 쪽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 정확하게 알려지진 않았지만 오픈 AI, 그러니까 챗GPT죠. 그쪽하고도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아직 확인까지는 안 됐습니다. 이게 루머로서 상당히 돌았던 얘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보티즈 주가 움직임이 오늘 좋았고, 이 종목이 이제 뭐냐면 저 아래서, 그러니까 이 주가 상승률이 무려 500%, 그러니까 5배 올랐는데, 그럼 이 와중에 이 구간에서 더 갈 수 있냐라고 놓고 본다면 글쎄요, 설령 단기적으로 조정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로봇은 이제 시작이죠. 상용화가 돼가지고서 제품이 무슨 뭐 서로 경쟁이 치열하고 그 시장이 성숙도가 돼가지고 어떤 성장이 좀 정체를 보고 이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이제 로봇은 이제 시작이잖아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은 이제 시작인 산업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물론 이제 출시하고서 뭐 사고 같은 게 날 수도 있겠죠. 뭐 쓰다가 뭐 유저의 잘못일 수도 있고 로봇가 잘못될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만 이제 막 시작이라는 점을 좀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투자 아이디어로 생각한다면, 저는 제가 그래서 뭐냐면 테슬라를 한 두 달 전 정도부터 이토마토에 온 다음에 계속 강조를 해왔고, 테슬라는 저는 지금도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런 쪽 종목군들을 미래형 산업들, 그러니까 AI, 일반 산업용 로봇이 아닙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은 좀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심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약세 섹터 쪽도 이제 한번 좀 들여다보죠. 미국하고 달리 한국에서는 참 희한하게 지금 현재 이 태양광 관련주들의 주가 움직임이 힘을 좀 못 쓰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한화솔루션인데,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도 주가가 약세예요. 미국은 지금 현재 태양광 관련주들이 연일 강세입니다. 연일 강세. 데이터 센터의 신규 에너지 공급 때문에 그런데 원자력하고 같이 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좀 다르죠. 이게 이제 왜 이런지를 알려드린다면요. 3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이 다소 불투명하기 때문에요. 그다음에 이제 원전주도 오늘 좀 다소 약세예요. 물론 뭐 크게 약세를 보인 건 아닙니다만 두산 에너빌리티도 최근에 이슈 대비해서는 지금 수익이 안 나는 종목으로 바뀌었죠. 그냥 옆으로 지금 두 달 거의 세 달째를 횡보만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뭐냐면 차라리 두산 에너빌리티를 투자할 바에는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를 투자하자 이렇게 얘기까지 하고 있는데 에너지 관련주가 한국에서 힘을 좀 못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분기 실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2차 전지가 오늘 나쁜 건 아니었는데 좀 맥을 못 쓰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3분기 실적이 그렇게 썩 좋을 수는 없는 쪽이죠. LG 에너지 솔루션도 좀 올라오려고 하면 자꾸 맥히죠. 3분기 실적이 이전보단 개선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만 다소 힘이 좀 떨어지는 양상을 갖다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섹터별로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느낌이 아마 올 거예요. 지금 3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이 밝은 쪽이 주가가 강했고 시장 지수보다 강했고 3분기 쪽 실적이 시장 전체 어떤 흐름에서 좀 뒤처지는 쪽들 섹터, 그러니까 여기에 조선주도 포함이고요. 조선주도 요즘 잘 안 움직이죠. 그다음에 기계업종도 마찬가지죠. 철강도 요즘에 좀 힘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쪽은 다 지금 현재 시장이 벌써 옥석 가리기, 실적 시즌 돌입했다는 옥석 가리기가 시작됐다는 게 오늘 섹터별 흐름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실적을 좀 꼼꼼히 체크를 해야 될 시기에 놓였다고 보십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전에도 이 실리콘투 같은 종목을 보면은 실적은 나쁘지 않았는데 시장의 기대치보다 못 미쳤다고 해서 이런 식의 주가 급락이 나왔거든요. 그때 코스맥스도 그랬고요. 삼성 SDS 제가 잠깐 얘기 드렸지만 삼성 SDS도 그렇고 최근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는 네이버도 지난 2분기 실적 발표한 다음에 검색 엔진 쪽에서의 실적이 성장세가 두 자릿수 아래로 떨어졌다고 해서 주가가 급락했었죠. 이제 다음 달이면 이제 또 그런 일을 겪게 됩니다. 실적 전망이 밝은 쪽을, 좋은 쪽을 취사 선택하는 어떤 혜안이 지금 필요한 시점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는데요. 일단 또 다음 주 또 제가 이제 연휴를 해서 여러분들 못 만나겠네요. 연휴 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제가 보기에는 이번 시장의 반등은 결국은 전고점 지수 때, 요 3,500포인트대 위를 한번 넘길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전략적으로 오히려 직전 고점을 넘어가는 지수구간에서는 조금 비중을 축소해서 현금 비중, 전체적으로 주식을 다 팔고 현금 만들려고 하는 필요는 없고요. 시장이 지금 급격하게 죽을 이유는 없습니다. 다만 전고점을 오히려 넘을 때 전고점 밑에서는 상관이 없고요. 3,500포인트를 넘긴다면 현금 비중을 좀 만들라는 게 먼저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주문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종목 섹터를 고름에 있어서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3분기 실적. 이 실적을 좀 꼼꼼하게 체크하시면서 종목을 보유할지 팔지 포트폴리오를 재편할지를 고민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하죠. 왜? 지난 여러분들이 2분기 실적 발표할 때 한번 경험을 했잖아요. 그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실적 좋다고 하는데 느닷없이 주가가 막 곤두박질을 치니까 그런 일이 또 이제 벌어질 거거든요. 이제 10월 달 되면 또 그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본다면 10월 증시는 지수가 그렇게 크게 오르기보다는 좀 완만한 그 추세적인 상승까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다만 그 진폭이 좀 있을 거고 종목 간의 어떤 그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10월 달에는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내일 모레면 이제 10월 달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잘 체크하셔서 본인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실적을 다시 한번 꼼꼼히 체크하라고 강조해서, 이건 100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얘기거든요. 이 부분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절 잘 쉬시고요. 저는 명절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명절 전에 풍성하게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판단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